안녕하세요. 사회 시간입니다. 우리는 1단원 우리 고장의 모습에서 작은 1단원 우리가 생각하는 고장의 모습을 배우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 고장의 여러 장소를 떠올려 보고 그 중에 두 개를 골라 그것을 장소 카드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기억이 나나요? 오늘은 이렇게 떠올렸던 장소들을 바탕으로 직접 우리가 생각하는 고장의 모습을 그려보는 시간입니다. 공부할 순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친구들의 장소 카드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온라인 학습 기간이라 선생님에게 장소 카드를 같이 제출하지 못하고 다들 집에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학교에 왔다면 우리 고장의 장소 알림판을 만들고 거기에 장소 카드를 다 붙여서 내 것과 친구들 것을 다 확인해 볼 수 있을 텐데요. 지금은 우리가 이렇게 집에 가지고 있으니까 선생님이 친구들한테 받았던 사진으로 영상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영상 속에 친구들이 어떤 장소로 장소 카드를 만들었는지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우리 고장 모습 그리기 할 때 친구들의 장소가 아주 좋은 힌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고장의 모습 그리기, 이게 오늘 해야 할 아주 중요한 활동인데요. 선생님이 장소 카드를 살펴보고 와서 우리 고장 그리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주 궁금할 것 같은데 친구들이 무슨 장소를 장소 카드로 만들었는지 영상을 보러 떠나봅시다. 다녀오세요.